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때로 우리는 마음이 황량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것은 슬픔이나 또 억울함, 그리고 분노와 같은 감정과는 아주 많이 다른 것입니다. 특별히 삶이 힘든 것도 아닌데, 또 환난이나 시험을 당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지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말씀을 들어도 잘 들리지 않고, 기도를 해보려 해도 입술이 열리지 않고 오히려 다른 생각이 내 머릿속을 맴돌고 있습니다. 몇 분 이상 기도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전에는 찬송 한 구절만 불러도 가슴이 뜨거워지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면 눈물도 흘리고 회개도 하고 그 말씀을 삶에 일일이 적용하기 위해서 몸부림도 쳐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이 황량해졌을 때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크게 마음에 와닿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실 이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왜 황폐해질까요? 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 나를 돌아봤더니 마음이 차갑게 식어 있는 걸까요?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진단 후에는 정확한 처방과 치료가 필요한데요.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회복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황량해진 이 마음을 어떻게 치료해 주실까요? 어떻게 회복시켜 주실까요? 또 그 회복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에스겔서 본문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에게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고 했죠. 우리의 마음의 황량함은 왜 생겨나는 것일까요? 본문의 배경은 황폐해진 예루살렘과 무너진 성전입니다. 에스겔은 나라가 멸망하고 모든 것이 불타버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을 봅니다. 먼저 성전이 왜 무너졌을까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거룩한 성전이 왜 불타버렸을까요? 오늘 본문 앞에 있는 10장 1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황폐해진 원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임재는 육신의 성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거하고 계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양심에 따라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민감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성령께서는 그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생활을 뜨겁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시작하면, 혹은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에게 둔감해지기 시작하면 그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미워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죄인된 본성 가운데 우리의 죄인된 본성에 더 마음을 기울이면서 다른 이들을 그 미워하는 마음을 쉽게 버리지 못한다면 처음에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통해서 이야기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그 성령의 말씀을 듣기를 계속해서 거부하는 것이 반복이 된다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근심하신다라고 우리는 교리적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성령이 근심하게 되시고 곧이어 성령 충만함이 어느 순간 사그라져 있을 것입니다. 공예배 참석이라는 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예배를 한두 번 빠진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 내 마음에 들릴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바쁘다는 이유로 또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예배를 빠지기 시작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 교회의 발걸음이 멀어질 때 우리 안에 성령님은 잠잠해지고 우리 안에 신앙의 그 뜨거웠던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에는 황량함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을 때처럼, 그래서 성전이 황폐해진 것처럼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이 의식적이든 혹은 무의식적이든 반복될 때 우리는 마음의 황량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의 마음의 황량함이 생겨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우리가 방금 내렸는데요.
이것은 성령의 역사의 부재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거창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주 겪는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를 이 황량해진 마음 그대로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에스겔은 성전의 황량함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정확하게는 환상을 통해서 이것을 보게 되는데요. 먼저 에스겔 43장 4절과 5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여러분, 아까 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황폐해졌잖아요. 그런데 다시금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전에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와 성전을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 47장은 하나님의 떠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에 임하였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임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전 동쪽 문지방에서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물은 성전을 오른쪽으로 돌아서 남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런데 이 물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한데요. 2절 끝을 보시면 그 물이 오른쪽에서 스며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 스며 나온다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아주 극소량의 물이 정말로 수도꼭지에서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처럼 톡, 톡 하고 떨어져 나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적은 양의 물이 성전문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3절 말씀을 보시면 이 환상 속에서 에스겔을 이 성전으로 이끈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천척을 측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약 1km가 조금 넘는데요.
그 지점에 가서 에스겔이 다시 보니까 어느새 물이 그의 발목까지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4절을 보시면 이제 이 물은 무릎까지 차오르고 더 나아가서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5절에서는 그가 온전히 물에 잠길 정도로 큰 물이 돼서 강이 되어서 흐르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흐르는 이 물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냅니다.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하면서 이제 이곳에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처음에 똑똑똑 하고 에스겔이 보았을 때 똑똑 하고 스며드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도 기껏해야 발을 적시는 정도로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느 순간 이 물이 그가 모르는 사이에 무릎까지 차오르고 허리까지 차오르고 나중에 온 몸을 적실 정도로 풍성한 은혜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버릴 때가 있다고 했죠. 뜨거웠던 가슴이 냉랭해지고 마음 한구석에는 허전함과 허무함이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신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더 이상 뜨거움이라는 것은 없고 그냥 그럭저럭 관성적인 신앙의 형식에 몸을 맡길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그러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이 있다고 약속을 하시는데, 단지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에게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폐허가 된 성전과 같은 내 마음에 하나님은 단비와 같은 물을 부어주시는데 이것이 처음부터 콸콸콸콸 하고 쏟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양의 물이 톡톡 하고 떨어집니다. 민감하지 않은 사람은 알아차리지도 못할 정도로 아주 작은 양의 은혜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기를 우리는 감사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이 물은 좀 있으면 점점 더 불어나고 다음에는 발목을 적시고 무릎을, 허리를, 그리고 내가 어느새 정신을 차리고 돌아보았을 때 내 몸에 모든 것을 다 잠기고 충분하고도 남을 만큼 풍성한 은혜가 나를 덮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사 시절에 어떤 교회에서 초등부 사역자로 있을 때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얼마 되지 않았죠. <laughs> 어떤 믿음 좋은 선생님이 계셨는데요. 정말 모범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신 줄 알았는데 처음 교회를 다니신 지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신 지 5년밖에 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은 어떤 모임에서건 기도 제목을 나눌 때마다 절대로 빠지지 않고 내놓는 기도 제목이 딱 있었는데요. 우리 성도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남편과 두 자녀들이 정말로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복음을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이분의 빠지지 않는 기도 제목 1순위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저는 총무 선생님과 함께 이 선생님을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남편분이 교회 가는 것을 너무나 싫어하시고 그래서 이제 집으로는 못 가고 그 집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그 선생님은 여러 가지 기도 제목 중에서도 그 똑같은 기도 제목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본인이 5년 동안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아직도 응답을 받지 못해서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다고 토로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그날이 토요일 오전이었는데요. 갑자기 남편분이 낚시를 가시기 위해서 차를 타고 저희 앞을 지나가시다가 카페에서 심방하고 있는 저희 모습을 보신 겁니다. 그래서 차를 딱 멈추고 저희가 있는 카페로 성큼성큼 걸어오시는 겁니다. 저는 마음이 철렁해서 아, 한 소리 듣겠구나, 듣고 싶지 않은 말들을 이제 하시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분의 반응이 너무나 의외였습니다. 분명히 교회 분들을 불편해 하시고 또 아내가 교회 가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분이 오시자마자 정말로 반가운 표정으로 제 손을 꽉 잡아주시며 반갑다고 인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내와 함께 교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급작스러운 만남을 끝나고 남편분은 다시 차를 타고 길을 가셨고요. 이제 저희만 남았을 때 제가 뒤를 돌아봤는데 이 선생님이 그 자리에서 펑펑 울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서야 내가 깨닫게 됐는데 사실 최근 몇 개월 동안 남편분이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것을 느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좀 교회 안 가면 안 돼? 나랑 주말에 좀 같이 시간을 보내면 안 돼? 라고 이런 말들을 입에 달고 사셨는데 이제는 주일 아침이면 잘 다녀와 라는 인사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같이 소파에 앉아서 이제 뭐 TV를 보다가 넌지시 교회가 그렇게 재밌어? 나도 한번 가볼까? 라고 하셨다고 고백하시는 겁니다. 이후에 저는 이 계산교회로 왔고요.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친한 목사님을 통해서 그분의 이후 이야기를 듣게 됐는데 지금은 남편분과 손을 잡고 주일 예배를 함께 잘 나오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분의 황량함은 아마 사랑하는 사람의 구원에 대한 갈급함이었을 것입니다. 5년 동안 이분은 자신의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분의 기도를, 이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고 계셨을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그 순간에는요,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이분의 삶 전체를 덮고 있을 때였습니다. 황량한 가운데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은혜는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당장은 그 은혜가 정말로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혹은 아직 발목까지밖에 차오르지 않은 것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이고 절대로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지라도 어느 순간 강과 같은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반드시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에스겔서는 황량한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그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8절과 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성전에서 흐르는 이 거룩한 물은 바다를 살리고 생명을 살립니다.
제가 12절만 마지막으로 읽어드리면요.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생명을 살리는 물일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의 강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다시금 살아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황폐해진 마음과 상황 속에 있으십니까? 혹은 나의 자녀가, 나의 부모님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러한 마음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것을 보시며 너무나 슬픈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다시금 부어주실 그 새로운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는 정말로 처음에는 느끼기 힘들 정도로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고민하고 기다리던 중에 어느 순간 눈을 들어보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온몸과 또 나의 가정과 나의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덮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때 황폐해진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가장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맺혀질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은혜가 더딘 것 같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인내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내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내 안에 생명이 살아나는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